아, 아빠. 아빠는 물 싫어해. 태연이 구경할래.
아빠 이리 와봐.
알았어.
시원하잖아.
그치만 지지잖아.
시원하잖아.
아빠는 몸에 물 묻는 거 되게 싫어해.
시원하잖아, 그치?
아이, 토끼네. 토끼에 닦지 마.
발로 해도 돼, 태연아. 다시 쭉 담궈봐. 어때?
아이, 차가워. 아이, 차가워.
시원하잖아.
태연이 조심해서 앞에 잘 보고. 태연아. 아빠. 아빠. 태연이 체력 충전 중이에요. 태연아, 주스야, 젤리야? 주스야?
젤리 먹었잖아요. 아까 다 먹었잖아요.
없어요, 남은 게.
뽀로로 젤리.
태연이가 다 먹었잖아.
이거 주스 먹어?
누나 이쪽 가서 놀자.